토트넘은 지금 강등 싸움의 입구에 서 있습니다. 부상자만 10명 이상, 로메로는 퇴장으로 4경기 결장. 앞으로 아스널과 리버풀을 포함한 지옥 같은 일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 상황에서 주장 로메로는 경기 전 SNS로 불만을 터뜨렸고 맨유전에서는 다이렉트 레드카드를 받았습니다. 주장의 말과 행동이 동시에 팀을 흔든 겁니다. 그래서 팬들은 묻기 시작했습니다. 이럴 때 손흥민이었다면 어땠을까? 손흥민은 완벽해서가 아니라 팀이 흔들릴수록 외부 소음을 막아주던 리더였습니다. 불만은 안으로 삼키고 팀은 밖으로 지켰습니다. 지금 토트넘엔 그 역할을 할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. 강등 싸움은 전술이 아니라 멘탈의 싸움인데 팀을 대표해 버텨줄 얼굴이 없습니다. 그래서 로메로의 퇴장은 반칙 하나가 아니라 토트넘이 어디까지 무너질 수 있는지를 보여준 장면이었습니다. 토트넘은 1978년 이후 단 한 번도 강등된 적이 없습니다. 그리고 지금 49년 만에 가장 위험한 위치에 서 있습니다. 탁월한 리더십으로 버텨오던 손흥민이 유난히 그리워지는 밤입니다.